안녕하세요. 저는 엠씨 영민.
소연입니다. 오늘 저희가 해볼 게임은 여기 놓여져 있는 준비물과도 관련이 있는데요. 혹시 어떤 대결일지 예상이 가시나요?
음, 그리기랑 관련이 있을 것 같은데, 맞죠?
네, 맞습니다. 제작진 분들께서 특정 캐릭터를 묘사해 주시면 그걸 듣고 그림을 그린 뒤에 어떤 캐릭터인지 맞추는 게임입니다.
음, 재밌겠는데요? 얼른 시작하죠?
Ready, go!
먼저 첫 번째 캐릭터의 얼굴은 흰색으로 종 모양을 띠고 있습니다. 귀는 토끼처럼 길쭉한데 왼쪽 귀는 바짝 서있고 오른쪽 귀는 아래로 축 처져 있습니다. 하얗고 동글동글한 게 특징인데요. 귀 안쪽은 다홍빛이 나네요. 까맣고 세로로 긴 타원형의 눈을 가지고 있고요. 눈 사이에 다홍빛의 동그란 코와 삼을 뒤집은 듯한 모양의 입이 있습니다. 몸통은 얼굴에 비해 작고 다리도 짧습니다. 발은 바깥쪽을 향해 있고 다리에 비해 좀 크고 둥근 편입니다. 그리고 통통한 팔과 동그란 손이 특징입니다. 볼에는 분홍빛의 홍조도 있네요. 여기까지가 첫 번째 캐릭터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아, 뭐예요? 정정당당 모르세요?
<laughs> 얼른 다음 캐릭터로 가시죠.
두 번째 캐릭터는 용맹한 진돗개를 연상시키는데요. 가로로 긴 타원형 모양의 얼굴을 가지고 있고 강아지처럼 귀가 얼굴에 착 붙어 있습니다. 귀는 진한 살구색이고 까맣고 동그란 눈을 가지고 있고요. 눈보다 살짝 아래에 동그란 코와 삼을 뒤집은 듯한 모양의 입이 있습니다. 눈썹은 V자 모양이네요. 몸통은 머그컵처럼 동그란 모양이고 몸통이 시작하는 부분부터 길쭉한 팔이 있습니다. 다리는 그보다는 조금 짧은 모습이네요. 하늘색 스커트도 둘러주고 분홍색 옷도 입으면 두 번째 캐릭터도 완성입니다. 두 분 혹시 어떤 캐릭터일지 대충 감이 오시나요?
음, 대충은 알겠는데 정확히는...
저도요.
알겠습니다. 다음 캐릭터로 넘어가 볼까요?
네.
마지막으로 설명할 캐릭터는 얼굴과 몸이 크게 구분되어 있지 않아 보따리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전체적으로 통통한 편이며 동그란 연두색 얼굴과 그보다는 조금 더 큰 몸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까맣고 동그란 눈과 일직선의 입, 볼록 튀어나온 볼이 특징이네요. 팔다리는 앞선 캐릭터들에 비해 훨씬 짧고 동그란 편입니다. 헬리콥터 날개 같은 귀가 특징이며 왼쪽 귀는 앞서 그렸던 두 번째 캐릭터가 두른 스카프 색과 동일합니다.
정답! 키우미 프렌즈! 키우미 프렌즈요!
혹시 키우미 프렌즈에 대해 아시나요?
네, 당연하죠. 한국자산관리공사 캠코의 마스코트잖아요. 우리 경제의 선순환 지킴이 캠코를 보여주는 키우미, 우리나라 경제를 든든하게 지켜주는 진돗개 지키, 캠코의 만능 해결 능력을 보여주는 만능 보따리 보따.
맞습니다. 승자는 정답을 정확하게 맞히신 연빈님!
아, 저도 알고 있었는데.
그럼 정답을 먼저 외치셨어야죠.
와. <laughs>
네, 오늘 저희가 함께한 키우미, 지키, 보따는 캠코 공식 홈페이지에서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엠씨 연빈, 안녕!
소연이었습니다. 안녕!